땡.
짜잔!
어, 뭐야, 케이스 바꿨어?
어.
짱구 뭐야?
샀는데?
이걸 샀다고?
응. 왜요, 여러분들? 삼천 원이야, 이거. 이거 봐봐. 전화 아이콘도 다 바뀌어.
어, 어색해. 어.
근데 이 머리가 훨씬 난, 난 것 같아.
그래?
어.
이렇게 하면 되잖아. 하이마 옷 보여드려.
아, 맞다. 아빠 마사지 해주기로 했잖아. 일로 와봐. 자, 여기 앉아, 둘이.
나 이렇게 묶고 다니고
하임, 아빠는 마사지 어떻게 해줘야 되냐? 아빠는 밟아야 돼. 아, 하임이도 하고 싶다고? 자.
있는 거야, 그냥. 내가 잡히는 거.
안 어울려.
<laughs>
아니면
나도 있어.
어때? 어때? 좋아? 하임이 머릿속 진짜 많죠?
하임, 아빠처럼 되면 안 돼? 아빠 머리 있어, 없어?
나?
응.
없어.
근데 고기 냄새나.
어, 내 좀. 왜? 그냥.
엄마, 아빠 울어.
아빠 머리 있어, 없어?
언니 같이 갈래? 있어.
음.
우리 호이 나온 적 많잖아.
우리 하임이가 제일 좋아하는 호이.
자기가 호이 안 나와.
여러분들 자 보세요. 요롱이가 저를 얼마나 사랑하는지. 자, 하임아, 이렇게 봐. 호이, 호이, 어?
어, 너 왜 그래?
호이, 호이야, 아이고 이뻐. 호이, 호이야, 어, 어, 어? 호이야.
야! 야, 너 그러면 안 돼.
아, 요롱이 제대로 앉게 할 수 있습니다. 요롱!
<laughs> 맨날 이 배 위에 올라가.
아!
우리야, 일로 와. 왜 그러고 앉아있어? 일로 와.
쿠팡이츠를 왜 자꾸 까먹?
비가 와서 내 집 거야. 우리야.
어? 진짜요? 실제로 아기가 아빠 배 위에서 점프하다가 아빠 내장 파열된 세라가 많다고? 근데 저 격투하라 괜찮아요, 여러분들. 원래 배 많이 맞, 맞아가지고.
아빠, 나 넘어졌어.
축하해. 아, 아 괜찮아? 아, 속상해? 그 아빠가 어떻게 해줄까?
거기에 가면이라 적혀 있었는데. 나중에 대형견 키울 생각 있나요? 아니요, 이미 키우고 있는데요.
너 지금도 누구 데려가냐? 누구랑 결혼할 거야?
중성화 했나요, 대형견? 아니요, 아직이요.
언제 할 예정이죠?
십이월에 해야죠, 이제.
넙,
라임이 포기인가요?
네.
넙,
반항해도 어쩔 수 없어.
넙,
마치 넣어요, 마치 넣어요.
넙,
엄마, 형구 중성화 수술 예정이라는데 어떻게,
넙.
어떻게 생각하시나요?
어떻게 생각해? 십이월에 중성화 예정이래.
라임이나 안 먹어?
응.
그래도 돼.
절대 안 할 겁니다.
어, 왜? 왜 약속 안 지켜?
근데 해야 돼? 근데 어차피 있어도 안 생기잖아.
나와야지.
어,
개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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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유
얘 해봐.
육회는 금방금 잘 먹겠습니다.
네.
야, 콜라 가져올까? 그래가지고 밥 먹고.
깜장.
야, 어머 이거 조금 조금만 왜 안 먹어? 먹어.
음.
야. 어, 해도 돼.
일로 와, 일로 와. 안 돼, 엄마 밥 먹어야 돼.
어, 이거 뜯었네?
아 근데 어떡해 진짜.
왜?
다현이 내일 출근하잖아. 고생해. 우린 내일 오래 잘게.
이거 누가 이기나 봐. 알았다.
나 숟가락 좀.
응.
하임이가 준다고? 어?
하임이는
어, 고마워.
아, 홍구 대회 일 등으로 이게 올라왔어.
진짜?
<laughs> 뭘.
당연하지.
나 근데 여기에만 오면 진짜 잠이 너무 잘 와가지고.
원래 집에서도 참 잘하는 거 아니야?
근데 홍구가 잠이 많진 않아.
맞아, 맞아.
되게 어, 많진 않아.
여기서 찔끔찔끔 자.
일해야죠.
엄마
어? 아니 근데 나 진짜 못 가?
<laughs> 이게 장모님 앞에서 할 토론이야.
아니 아까 얘기했어 먹으라고 막.
엄마 어떻게 생각하세요? 가운데 앉아있는 입장.
내가 여기 앉아가지고.
아니, 내가 이번 연도까지 기회를 줬잖아.
있어도 효력이 없는 거 아니야? <laughs>
이달 손금 머스타드.
응.
어?
네 손도 머스타드. 근데 색깔 똑같긴 하다.
난 나도 바꿀 수 있어 그러면?
형부 이거는 좀 너무한 거 아니야? <laughs> 너무 조사났는데?
저쪽에 없어 거기?
아니 있어요. 있, 있는데.
자꾸 이렇게 자기 혼자 이렇게 뜯고 막 손톱깎이로 손톱 여기 막 깎아.
어머 어머 어머.
어?
이 언니는 너무 안 깎아서 문제고.
언니가 좀 제대로 좀 깎어라. 난 내가 먹을게.
디저트?
난 내가 먹어도 돼.
나 나.
그런 거 가져와. 알았지?
감사하겠습니다. 넌 내가.
고마워요. 우리 하임이 최고.
아!
빨리 치워.
엄마, 형부가 나 때렸어.
어?
엄마, 형부가 나 때렸다고. 어? 엄마, 나 때렸다니까?
하임아, 이거 찍어라. 왜 맞을 짓을 했겠지.
뭐 맞을 짓을 했으니까 때렸지.
안녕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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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, 안녕.
안녕, 안녕.
사랑해.